지나갑니다. 쏘지 마세요. 가자, 이씨야.
어, 미안해요.
저 드론부터 던져서.
어,
아, 내 옆에 아까 왔장갔장거렸던 사람 누구야?
접니다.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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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헐.
어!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떻게 봤지, 나?
이번에 더블 kill 할 수 있겠죠?
어, 쟤네, 쟤네 팀 kill했어.
그걸 왜 해요?
그 점령지 안에 하나 있어요. 그 박스 뒤에. 점령 상자 뒤에.
상자 뒤에.
다 질러버려요. 왼쪽에 있다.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오케이, 뒤에 점령지. Nice, 거기.
오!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오, 박수.
드디어. 드디어 초보님이 무언가를 했다.
에이, 우리 모두 다 같이 spawn kill, kill, kill.
딴, 딴.
어, 뭐야, 누가 부셨어, 문.
어, 초보님 나랑 같은 생각하셨구나. 나도 놀러 갈게요, 이제. 거기 카메라 갖다 놨어요.
정말요?
제가 방패로 몸빵하겠습니다.
두들님, 저희 벽 부시죠?
어우. 없어요?
Located.
밑에 많네요.
자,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어? 뭐야?
앞에 하나, 앞에 하나, 앞에 하나! 아이고, 둘둘님 하나! 안 돼!
불리하네요.
아직 펄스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요. 일단 오른쪽으로 자리 옮겼어요.
잡았다.
Nice.
안에 있어요.
까락. 오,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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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Wow.
One Op four remaining.
형은 인자하다.
안에 있습니다.
저 반대로 갈게요. 반대로 갈게요.
일단 도착!
도망간다.
Op four neutralized.
<laughs> 몸몰이.
Mission successful.
<laughs> 적당한 몸몰이였습니다.
고압선 제거.
쟤는 뭐지, 이거? 피자 보소.
아니요, 저 담배 안 펴요.
들어가 거기 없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Secure the biohazard container.
아, 들어왔어요?
끝.
쟤네 다 나가 있나 보네?
아니, 제가 안에 있는 애 네 명을 잡아서.
잘했어요?
진짜 맞잖아.
버스 기사가 역시.
그냥.
안 되면 되게 해야죠.
그쵸.
얘들 뒤로 돌아요.
냉.
그 ping 찍지 마요. 카메라.
아?
정체성이요?
에이. 카메라 ping 찍지 말지.
아! 아! 씨!
어디요, 어디요?
올라가요. 이 층 올라가요. 이 층 올라가요.
외곽창문, 외곽창문. 밖에, 밖에, 밖에.
밑에 일 층, 일 층에, 일 층에 있어요.
잡고요.
초보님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면 죽어, 오면 죽어, 오면 죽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잡았어, 걔?
일 층에 있어요. 일 층. 일 층. 외곽 일 층이요. 거기 창문 보고 있어요. 핑 한번 찍어요.
이래요, 빨리.
아니, 잠시만요. Ping 찍지 마요, 절대로.
일 층 문 부수고 들어가요, 지금. 아, 문만 부쉈어요. 아직 외곽, 외곽.
여기 쏘던 애 잡았어요.
아직 그 창문 보고 있어요.
Good shot.
Op four, last stop standing.
이제, 딱. 카메라가 죄다 깨졌네.
여기, 여기, 여기.
어? 옆에 제일 것 같아요. 아, 옆에 저쪽이구나.
계단 어디야?
나 빠질게요.
<laughs>
아까 여기서 봤어요.
확인, 확인, 확인.
어디요?
그, 화장실, 화장실.
여기요?
예, 화장실, 화장실.
그냥 지키죠.
물러나.
그냥 지켜요.
물러나요.
그냥 hold해, hold.
짱박해요.
화장실, 화장실 나오면 이야기 해줄게요.
넵. 뭐 답답하면 자기가 오겠죠 뭐.
그냥 hold해, hold. 아, 이제 카메라 깨졌다.
어? 뒤에 소리 나는데?
뒤 계단 보고 있어.
지금 아까 그 욕실 계속 있거든요, 욕실. 욕실 쪽제, 욕실 쪽.
오케이.
Down to fifteen seconds.
욕실 쪽 조준해요.
십오 초 남았어요.
얘 이제 달려, 달려올 거예요, 이제.
어.
Ten seconds left. Five seconds remaining.
승리.
그냥 안 오는구나.
오케이 하네, 그냥.
Op four failed to secure the container in time. Mission success.
아니요, Ghost Recon 안 샀어요.
뭐야,
야, 그게
근데
뭐지?
되네?
나도 갈 텐데.
그래픽카드 샀기 때문에 Ghost Recon 풀어야죠.
여기 저기요.
아, 타이밍 진짜 씨.
하나 안에 있어요.
나 인질 탔어. 아씨.
그 문 앞에 뭐 있어요? 문 앞에 그 빨간 줄.
아, 나 인질 탔어.
아직 피 안 죽어요? 안쪽에 있어요, 안쪽에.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죽을 것 같은데.
이제 부상 안 입었잖아요.
드론부터 날려가야겠다.
인질방 오른쪽에 적 하나 있어요. 기방 타는 애.
넵.
인질방 구석에 하나 있어.
얍. 어느 구석이에요?
샷건.
거기요?
샷건이야, 샷건. 사이가.
여기 있어, 안에 있어, 여기.
위에 있어요?
아, 이쪽에.
Down to one friendly.
바로 옆에.
One op four remaining.
문 옆에 있어요, 바로 문 옆에. 벽 뚫린데.
여기요?
아, 뭐야.
어?
어이, <laughs> 뭐야?
Hostage K I A.
<laughs>
잉?
어, 인질이 저게 맞아?
왜 맞아, 인질이? 저기서?
어?